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서천자취 2년차 대한이야.
정건자취 2년차 근준이야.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우리는 기숙사 생활 6개월 차 연수.
하늘.
이요.
제가 기숙사 지원을 했는데 거리 점수 문제로 떨어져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자취를 시작하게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 2년을 살았고 또 1년을 이제 멘토 생활을 했었는데 기숙사에 조금 사실 질려가지고 또 원래 자취에 대한 로망이 좀 있었는데 군대를 갔다 와야 부모님이 이제 허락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군대 다녀와서 자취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학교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살고 있는데 이제 친구를 사귀고 싶어서 기숙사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장점이 또 저희 집이 저희 과 건물이랑 거리가 더 가깝거든요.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는 서천만 해당된다.
그래서
인정? 아, 정건은 아태까지 가려면 한 20분은 걸려요.
아, 인정, 인정.
진짜 에바임.
그럼 버스 타고 가면 되잖아.
아, 그것도 맞지.
저는 일단 집이 전주여가지고 통학하기엔 무리가 있어서 들어왔고 이제 막 20살이 돼가지고 자취를 시작하기엔 조금 이른감이 있지 않나 해서 기숙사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집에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다가 좀 조촐하게 밥도 이렇게 시켜 먹고 요리도 해 먹고.
조촐? 아, 솔직히 조촐하기엔 너무 술병이 많지 않냐?
장점으로는 이제 기숙사에서 살면은 이제 그 학과 사람들을 원할 때 볼 수 있는 장점과 또 룸메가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과였기 때문에 다른 학과 사람들이랑 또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아, 장점은 집에 엄마가 없다. 막 하고 싶은 거 막 다 할 수 있고, 아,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이게 진짜 자취하면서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일단 대학교 수업 자체를 비대면으로부터 시작한 세대다 보니까 직접 얼굴을 보고 만나서 소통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또 집이 아무래도 유교 집안이어서 통금이 살짝 있었는데 기숙사에서는 그런 부분은 자유로워가지고 이런 부분이 기숙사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은 집에 이제 사람들이 시도 때도 없이 쳐들어온다는 거? 형 그런 적 없었어? 수업 끝나고 집에 가면 이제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이미
그래, 그 한 번씩 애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우리 집이 무슨 찜질방인 줄 알아. 이렇게 자고 있어 막. 어? 그러고 내가 왔는데 하는 말이 왔어?
맞지 맞지.
이래. 완전 지집이야.
갈비 안 치우고 감, 안 치우고 감.
아, 진짜 생각, 아, 개빡치네.
이제 단점으로는 이제 제2기획에서는 랜덤으로 룸메이트가 배정이 되는데 잘못 만나면은 힘들어질 수 있는.
맞지, 맞지. 내가 좀 피를 많이 보긴 했지.
단점도 집에 엄마가 없다. 엄마가 해야 될 일을 제가 다 해야 돼요. 뭐 청소, 설거지, 뭐 쓸고 닦고 먼지하고 이불도 빨아야 되고, 아, 그게 할 일이 생각보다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일단 기숙사가 가격대에 비해 좁기도 하고 그 좁은 공간을 둘이 사용해야 되니까 좀 불편합니다. 또 그 샤워실도 하나이기 때문에 시간대가 겹치면 거기서도 불편함이 발생하고요. 또 저희는 줌으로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 수업을 들을 때 룸메가 자고 있거나 또 다른 수업을 듣고 있으면 이게 오디오가 겹치는 문제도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불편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꿀팁으로는 팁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조명이랑 스피커, 블루투스 스피커 정도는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이 감성이 장난 없어. 막 가면은 네온사인이 칵 비치고.
사진 찍으러 우리 집 온다니까 애들이.
이제 기숙사 꿀팁으로는 이제 냉장고 렌탈을 저렴한 가격에 해서 이제 음료수 등을 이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꿀팁이 있고, 또 이제 수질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 샤워기 필터 같은 것도 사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취 꿀팁은 엄마가 올 때를 항상 대비하라.
또 엄마야?
아, 있어봐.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평소에 청소를 좀 잘 해놓고, 그 다음에 쓰레기 벌레 안 꼬이게 제때 버리고, 그 다음에 설거지도 이게 밥 먹기 위해서 설거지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평소에 조금 청결을 잘 유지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기숙사 꿀팁으로는 기숙사에 생각보다 옷장이나 수납 공간이 많지가 않아서 만약 당신이 패셔니스타시라면 수납을 위해 행거나 리빙박스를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저처럼 청소하는 걸 좀 싫어하고 무서움을 많이 타는 사람들한테는 자취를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사실 잘 때 이제 새벽에 밤에 막 복도에서 소리가 들리면 깜짝깜짝 놀라서 좀 자취랑 잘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자취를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 엄마 잔소리 좀 안 듣고 싶고, 그 다음에 특히 집을 꾸미고 싶은 로망이 좀 있는 사람들에게는 자기만의 공간에 대한 그런 사람들에게는 되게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기숙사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인싸가 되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인싸가 됐었나? <laughs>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저처럼 혼자만의 시간이 중요하거나 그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또 그 기숙사의 규칙이나 통제 그런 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분들에게는 기숙사를 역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 에피소드는 살짝 흑역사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동아리 시간에 벌칙에 걸려가지고 줌 화면으로 이렇게 춤을 췄었어야 됐는데 룸메랑 그렇게 안 친한 나머지 화장실 들어와서 아이패드를 들고 소리를 꺼놓고 춤을 췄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봤는데 너무 불쌍해 보이더라고요.
정말 힘들었죠.
저는 이제 기숙사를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사람들, 그리고 이제